이제 유튜버? 유튜버. <laughs> too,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궁솔입니다. 이 날은 제가 일본에 온지 5일차가 되는 날, 그리고 첫 경기가 있는 날이었어요. 무려 첫 경기가 한국 vs 뉴질랜드 경기였답니다. 아침에 준비를 끝내고 옆 건물로 이동해서 조식을 먹습니다. 이 건물에는 한국 축구 선수분들이 묵고 있어요 저는 그 옆에 있는 올드한 빌딩 OBS 직원들은 거기에서 묵고 아침은 뷔페 어, 굉장히 음.. 네 음.. 음.. 이 숙소에 묵는 OBS 직원들은 다 같은 버스를 타고 스테디엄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아침부터 이렇게 같이 조식을 먹는데 음, 상사를 아침부터 만나는 그런 기분 혹시 아세요? 네 이제 버스를 타고 스테디엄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여기가 카시마 스테디엄, 축구 스테디엄입니다 사실, 저도 이날 첫 경기여가지고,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버스를 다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아직, 여기가, 이제, 세큐리티인데, 여기서 발열 체크 손소독, 그리고 아이디 체크를 해야지만 들어갈 수있고요 음, 여기, 저기, 저, 피곤해 보이는 저랑, 여기 옆에는 친구. 사실은 이날 만난 지 3, 4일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어색한 사이였어요. 그리고 버스에서 내려서 스테디움까지 또 10분 정도를 걸어요. 그리고 겁나게 덥습니다. 저는 바이오라는 팀에서 일을 했어요. 바이오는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뭐 취재진, 즉, 브로드캐스터들의 예약과 그리고 현장 촬영을 관리하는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방송국을 비롯해서 뭐 미국, 브라질, 멕시코 이런 각국의 나라들, 방송사 팀들과 일을 하였습니다. 팀 타이코로나 검사를 해줍니다. 초반에는 거의 매일매일 했고 이제 조금 안정기 접어들면서 4일에 한 번씩 코로나 검사를 받았습니다. 가끔 팀원들끼리 코로나 검사 겹치는 날에는 모두 다 아침에 다들 침을 모으고 있는 장면이 꽤나 웃겼어요. 일본 음지 5일째 저는 아직도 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시오의 화장품으로 화장을 합니다. Hello. Hello. our video. <laughs> <laughs> Welcome back. No, we are not talking. You're TikToking. TikTok, um, yeah, filming video for YouTube. Mm -hmm. Not for TikTok. No, yeah. not for TikTok. Oh, I'll good. just do it my just eyes. Is okay, it's what is this one for can, can make, can make, can make eye one, but it's so high quality. Mm, maybe I'll buy one here. Yeah. Oh, you use pink. Yeah, I'm this is for Shina. Pink. Yeah, this is for you. Ah, oh, for me. Yeah, this ah, color. Yeah, I'm I, I'm not gonna make them. You're not good at? That. Yeah, I'm really not gonna make them. Okay, let no, me This for your eyebrows ah! I know, I know. This was for eyeshadow, <laughs> for eyeshadow. Ah, mm -hmm. This is Shihong or Shina <laughs> Or Shina Whichever you call it Finally, I have eyeliner on my eye

一番スを何をしているのかわからないです。<laughs> 見えない見えなに。うん <laughs> な i n あ。 There are so many positions that I don't know here. We will have a look at it in just t w seconds. I'm just s u m m a r i z i n Okay, no hurries. 네 여러분, 드디어 스타디움 모습입니다. 처음에 여기 딱 들어왔을 때그 규모에 너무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So, so this is one it, yeah. Can you give us right two seconds? 어 카메라들의 자리 싸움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선수 영역 표시를 해 둡니다. 저희는 이것을 레이블링이라고 불렀어요. 유튜버. 유튜버. <laughs> <YouTuber. 웃음> you w a n n a join my YouTube? Okay. <laughs> She's yeah. a YouTuber actually. <laughs> Hi guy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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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your job? Here. Microphone. 아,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그 축구 선수들이 처음에 경기를 쫙 입장할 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여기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음이 날은 제가 네, 스태디움에온지 5일째 밖에 안 되는 날이었어가지고 아, 아직 길을 잃고 있는 저의 모습입니다 안 그래도 제 길치인데 여기 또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요 드디어 점심시간 도시락은 베지테리안, 넌 베스테리안, 넘베지테리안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었고 어, 대부분 일본 스타일의 벤토 도시락이었어요. 그리고 뭐 퀄리티나 맛은 뭐 음, 함을 한 간식도 제공을 해주는데 3주 동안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었음. 저희가 좀 KBS에서 좀 진짜 좀 편안하게 지금 누나 없었으면 이제 클날뻔했어요 진짜로요. 지, 근데 지, 지. 저 능력은, 능력, 있는, 능력 있는 누나 도 좋겠네요. 와. 와, 진짜 부럽다. 진짜 부럽습니다. 네. 아니 뭐 잘하시고요. 나중에 네. 또 기회되면 만날 일 없겠지만. 바이바이 <laughs> 자 가야 돼. 가야 돼. 와, 와. 전에 제가 필드를 왜 내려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지금은 선수들이 워머업을 하고 있는 음 모습이고 한 가지 기억나는 거는 뉴질랜드 선수들 진짜 짱잘생겼어 키도 크고 진짜 그냥 짱 멋있어 이날은 한국 경기여서 뭐 KBS, MBC, SBS에서 정말 정말 많은 취재분들이 오셔서 제가 정말 굉장히 바빴어요. <목소리>

Okay, you, and the Torian number eight player is really good. Number eight, who's what's his name? I don't know his name, but he plays. Ah, the you got me. Yeah, ah, he, okay. he's famous. <laughs>

경기가 끝나자마자 취재진이 선수들을 인터뷰하는 것도 저희 팀에서 담당을 했습니다. 이게 늦게 가면은 그 인터뷰 장소에 늦게 가면 선수들 인터뷰를 놓치는 거기 때문에 죽기설기로 4층부터 1층까지 취재진분을 모셔다 드려야 할 때도 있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걸 돈을 많이 냅니다. 이게 굉장히 비싼 자리예요, 여기는. 이거는 다른 날에 찍은 건데, 페널티킥까지 간 멕시코 대 브라질 경기예요. 경기가 늦게 끝나는 바람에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시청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다 취재신 분들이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페널티킥을 안 좋아했어요. 그럼 저의 퇴근도 같이 늦어지는 거기 때문에. 경기 후에 인터뷰 도와주러 내려가는 일을 제일 좋아했는데, 이게 이명아 선수들을 진짜 코앞에서 볼수 있는 것도 그렇지만은, 그 경기가 끝난 그 직후에 그 열기? 그런 것들 정말 생생히 느낄 수 있던 장소였거든요. 그리고 한 팀이 지면은 정말 슬플 법도 한데, 그 이긴 팀을 축하해주고, 같이 뭐 기쁨을 나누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정말 많은 생각이, 어... 들었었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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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I didn't I didn't 사실은 이날은 5시에 뉴질랜드 한국 그리고 8시에 온두라스 vs 루마니아 두 개의 게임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거의 끝날 때쯤 되니까 굉장히 지금 피곤해 보이는 거 보이죠? 두 번째 경기 끝날 때쯤 한 10시쯤에 이제 저녁을 먹는데요. 음, 이게 도시락이 여러분 보이죠? 저거 치킨 가락이 세개 있는 거. 지금 저걸 누구 코에 붙이려고 나한테 준 건지 모르겠어. 뭐지? 어차피. 응, 나도. 뭐지, 무튼 응. 뭐, 충분. 충 있냐? 응. 두 번째 게임 인터뷰까지 마무리하고 하루가 거의 끝나갑니다. 경기날에는 대부분 12시간 정도 일을 하게 되는데, 물론 뭐 힘들기도 했지만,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기도 했지만, 내가 여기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더 신기하고, 제가 진짜로 하나의 과장도 없이 그 다음날이 기대되는 시간을 살았던 게 너무너무 오랜만이었어요. 내가 이만큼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로 너무 행복하고 재미있었는데 분명 제가 이 시간들을 나중에 그리워할 걸 알았기 때문에 제가 또 굉장히 감성적이거든요. 어뭐 한국에서는 취업 준비나 코로나 때문에 딱히 크게 웃을 일이 많진 않았는데 여기서는 정말로 충분히 웃고 즐기고 그리고 행복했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봐요. 무슨 제가 수상 소감처럼 말해버렸죠? <laughs> 안녕.